앱슬로트 12인치 우퍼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동차는 없고, 라인만 있고, 테스터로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게 소리가 울릴지, 안 울릴지, 우리, 5.1 채널 그 온교, 이 앰프에 물어서 저음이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퍼 스피커는, 바로 올려볼 수는 없고 중앙 센터 스피커에 있는 스피커 선을 빼가지고 우퍼라인에 연결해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시로 소리 나는지는 확인하는 거죠. 우퍼는 소리 나면 저음이 나오면 울리겠죠. 네, 선을 연결했습니다. 자, DVD에 아바 노래 하나도 없고요. 로딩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우... 센터 스피커를 연결해서 이렇구요. 소리를 빼내게 되면 은 이제 저음만 빼내는 우퍼에 연결하면 저음만 쿵쿵거리게 올려주겠죠. 살았나, 안 살았나? 띄워보겠습니다 예. 죽었죠? 나오죠? 스피커 잘 살아있습니다. 앱솔루트 12인치 오퍼 테스트 해본 것이었습니다. 소리는 잘 나오고 있고요. 어, SUP에 -E 달고 다니던 스피커였습니다. ever followed up with another single aimed at an audience